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일주일 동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10% 이상 오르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도 상승 모멘텀은 유지가 되고 있고 특히나 중요한 저항 구간들을 좀 빠른 시간 내에 연이어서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흐름들을 더 이어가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저항 구간대들이 남아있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그 구간에 이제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부터 이제 주목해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중요한 거시경제 일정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발표되는 일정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고용 관련된 지표와 물가 관련된 지표가 가장 중요한 지표들이 발표가 되고 더불어서 제조업 관련된 지표들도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주 거시경제 일정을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대선이 있고 그 이어서 바로 FOMC 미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3주 동안의 이 흐름들이 비트코인 가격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중요한 지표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월요일에는 컨퍼런스 보드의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미국의 경기 흐름이 어떨지 이런 것들을 좀 가늠할 수 있는 지표이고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주택판매 지표와 더불어서 중요한 빅테크 기업이죠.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연준의 기준금리 결정도 예정되어 있죠. 자, 그리고 목요일에는 베이지북 발표와 더불어서 제조업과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매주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기 때문에 금주에는 목요일을 가장 주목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에는 내구재 수주와 그리고 미시건대에서 발표하는 각종 소비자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매주마다 중요한 연준 위원들의 이 연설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는 유동성과 대선을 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유동성 한번 살펴보시면은 글로벌 통화 공급량이 107조 달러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향후에도 계속해서 이런 상승의 흐름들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과거 어떤 통화 공급량과 비트코인 가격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서로 정비례 관계에서 계속해서 같은 흐름을 가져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 공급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결국은 인플레이션 유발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법정 화폐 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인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중국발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중국 증시가 단기간에 크게 증가하는 움직임들을 보였는데 이런 유동성의 혜택을 비트코인도 고스란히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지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의 중요한 척도로 활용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량도 지지난주 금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가파르게 상승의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순유입량이 증가하고 있고 지난 한 주 동안에 21억 달러가 순유입이 됐습니다. 한화로는 대략 2조 8천억 원 가까이 순유입이 일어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하루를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순유입의 흐름들을 이어갔습니다.
네, 그러면 대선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의 격차가 무려 20% 이상 벌어졌습니다. 트럼프가 60.4% 이상의 베팅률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경합주에서도 전반적으로 트럼프가 모두 다 우위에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이 15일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서 이런 흐름들이 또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 폴리마켓의 어떤 조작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들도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또 다른 암호화폐 기반 예측 마켓입니다. 칼시라고 하는 이 플랫폼의 설립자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본인들의 플랫폼에서도 트럼프가 더 우위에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폴리마켓의 트럼프의 어떤 당선 확률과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동일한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상관관계가 높다는 것이고, 이 얘기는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비트코인 가격에는 단기적으로 더 우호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죠. USDT의 시가총액이 1200억 달러를 처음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USDT와 USDC 이 두 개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암호화폐 전체 거래량의 대략 50% 가까이를 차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이 증가하고 이 USDT와 USDC의 거래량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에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이 자금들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자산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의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 비율 oscillator 지표를 살펴보면은 스테이블 코인의 구매력에 비해서 계속해서 이 지표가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비트코인은 오히려 매도 과열 상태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 수치는 2022년 중반 이후로는 가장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이 상승 모멘텀이 지금 응축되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 1년 동안에 비트코인을 매수한 주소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가 2년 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지난 5일 동안에 비트코인 ETF에도 총 21억 달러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신규 자본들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결국 이런 흐름들은 향후에 손바뀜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더 본격적인 상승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세 상승장으로 진입하는 그런 흐름에서 이런 동일한 흐름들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추세를 측정하는 데 자주 활용되는 지표이죠. 비트코인의 MVRV 모멘텀 지표도 지금 중요한 저항 구간을 뚫고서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지금 MVRV 모멘텀 지표가 다시 강세로 돌아서는 시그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이 상승 모멘텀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CME에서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선물 시장에서도 많은 미결제 약정이 쌓이고 있는 만큼 시장에 정말 많은 관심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소에서 청산 속도도 과거 대세 상승장과 비슷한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선물 청산의 7일 동안의 총합을 30일 이평선과 305일 이평선으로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중요한 구간들이 과거 대세 상승장 때와 동일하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구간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이후에 지금 다시 단기 이평선이 돌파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데 과거 대세 상승장에서는 이 구간에서 돌파한 이후에는 가파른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패턴들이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고 나서 그 이후에 2년 동안의 사이클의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현재 시점이 과거 2차, 3차 대세 상승장과 거의 유사한 흐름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 대세 상승장에서는 요 구간대, 즉 2년 정도가 지나고 난 이후부터 본격적인 상승세로 전환을 했는데 지금 그 기점들이 거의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 가격이 2022년에 바닥을 찍고 나서 2년 동안의 축적 흐름을 끝내고 이제 상승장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아직까지 미국 기관은 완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지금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양전환을 하지 못한 모습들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양전환까지 하게 됐을 때는 더욱더 가파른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관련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매집 주소들의 이 이더리움 보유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거의 2천만 개 가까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올해 1월 대비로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상승 모멘텀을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 흐름 관련해서 중요한 입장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전반적으로 이번 대세장 전반을 둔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입니다. 난센의 CEO가 2025년은 역사상 가장 큰 강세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인 전망 봤을 때 QCP 캐피털이 70K가 이제 가시화된 한 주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일주일 내내 상당한 유입을 보였고 이 얘기는 기관의 수요가 강하다, 이것을 의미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SEC가 비트코인의 옵션을 상장할 수 있도록 승인을 했는데 이걸 통해서 ETF에 지속적으로 유동성이 확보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결국은 70K를 넘기는 것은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미카엘 반데포프라고 하는 유명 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이 전고점인 74K를 돌파할 수 있는 날이 며칠 안에 올 수 있을 것 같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근거로 미국의 대선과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의 단서를 남기고 있는데 랠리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전에 65K 수준을 먼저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럼 만약에 이 시나리오가 맞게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는 65K까지 테스트를 하는 구간들은 굉장히 중요한 매집 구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티은행이 미국의 선거에서 공화당이 싹쓸이 해야지 암호화폐 시장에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화당이 상원을 장악하게 됐을 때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분류할 수 있는 내용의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 같은 암호화폐 친화적인 법률들이 통과될 수 있고 친암호화폐 인사의 규제기관장 임명 등이 가능해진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상원의 공화당, 하원에서 민주당이 우세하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에는 여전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펌프 인베스트먼트의 설립자입니다. 앤서니 폼플리아노가 결국은 월가가 비트코인에 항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간단하게 언급드렸는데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SEC가 뉴욕 증권거래소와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옵션 거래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규칙 변경을 승인을 했습니다. 옵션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특정 가격으로 자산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는 건데요. 결국 비트코인 가격 변동에 대해서 옵션 거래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거래가 더욱 활발해지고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동성이 더 많이 유입이 될 수 있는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술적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CVD 지표에서 파이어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지금 70K에 여전히 가장 진한 수준의 매도벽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더 본격적인 게임이고 추세가 더 가파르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70K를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갈색 고래가 이 구간부터 다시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가격의 추가적인 반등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고래는 이 구간부터 물량을 넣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같이 행동 패턴을 보였던 이 초록색 고래 같은 경우는 이 구간까지 물량을 넣었다가 여기서는 점진적으로 물량을 조금씩 던지고 있는데 사실상 관망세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 빨간색과 주황색은 계속해서 물량을 던져내면서 매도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인 주문량 살펴보면은 이 구간까지는 주춤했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매집의 움직임들, 즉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더 우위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드디어 69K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70K 돌파 테스트라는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시장을 더 예의주시해야 된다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저항 구간은 70K에 형성이 되어 있고 중요한 지지 구간은 68.4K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68K 상단을 지켜냈을 때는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70K를 넘어서게 됐을 때는 이 추세가 더 가팔라질 수 있다. 결국은 전고점 돌파를 위한 더 본격적인 테스트를 하게 되고 포모에 의한 자금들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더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 RSI가 과매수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 구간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언제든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68K를 하방 돌파하게 됐을 때는 66.9K와 66.2K 부근에 있는 이 지지 구간을 확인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22평선 상단을 지켜내야 되는데 22평선이 현재 65.7K 부근에 와 있습니다. 네, URPD 상으로도 중요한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한번 살펴보면은 가격 구간이 여기 와 있는데요. 지금 하방으로 더 두텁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상방으로는 대략적으로 70.6K 정도 구간에 매물대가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구간들은 과거 격전지를 의미하는 것이고 지금 70K의 매도벽이 굉장히 뚜렷하게 나와 있는 만큼 70K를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치열한 공방들이 이어지게 되면은 이 구간들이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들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이 대략적으로 68.4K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드렸듯이 이 상단을 지켜내는 것이 추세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청산 heatmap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롱 포지션이 많이 청산이 돼가지고 상단에 롱 포지션이 아주 뚜렷하게 밀집된 구간은 포착이 되지 않는데요. 상대적으로 69.4K에서 69.7K 구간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청산하고 올라갔을 때는 바로 70K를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마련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가격이 이 구간에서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대략적으로 67.2K와 67.8K 부근에 진하게 롱 포지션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8.4K를 만약에 하회하게 된다고 했을 때는 그 하단으로 해서 요 청산 구간들을 청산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염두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주간 캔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3월부터 해서 계속해서 하락 채널 사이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였는데 주봉 기준으로 드디어 중요한 구간들을 상단 채널을 돌파하고 올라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 테스트를 한번 더 받아야지 더 이 구간들이 견고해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이 이어지게 됐을 때는 이제 70K를 돌파하는 과정들이 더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추세 전환이 일봉을 기준으로 해서도 그렇고 주봉을 기준으로 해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